야, 이 홀 어려운 홀이다. 파5지 여기.
네.
여기는 오른쪽으로 붙여치면 세컨 샷이 안 보이지 않나?
맞아요.
야, 근데 오랜만에 여기 백 티 치니까 엄청 길어 보이네. 날씨도 추운데다가. 이런 홀에서는 그럼 조금 더 보내려고 쳐? 스윙을?
근데 어차피 two on이 안 돼서 여기는, 네, 네, 그럴 필요까지는 없어요.
그럴 필요는 없고. 나도 그럼 페어웨이만 정확하게.
오케이.
나는 페이드를 치는 게 아닌데, 치려고 치는 게 아니라 그냥 페이드가 나. 가끔.
내추럴 구질인가요?
이게 몸이 안 풀리면 특히 더 그런 것 같고.
레슨 해드려요?
어떻게 하면 똑바로 가니?
예? 그러면 훅을 치셔야죠. 자꾸 페이드가 다.
그 훅을 치려고 치면 훅이 나.
훅을요? 그 오른쪽을 좀 더 보고 훅을 딱 치면 돼.
야, 그걸 레슨이라. 너 저 프로암 같은 거 할 때 그런 레슨 하지 마라. 옛날에 저 미셸 위가 장타 칠 때 어떻게 쳐요? 그러니까 그냥 패세요.
네.
이거랑 똑같은 거야.
한번 패볼까요?
아, 패지 마.
패지 마요.
이쁘게 한번 쳐봐.
네.
드로우 구질 한번 보여줘봐.
네.
오, 좋아. 저거는 근데 조금은 드로우라기보다 드로우하고 훅하고 중간이네.
많이 였죠. 그러니까 좀 저런 게 이쁘게 좀 잘 나는 게 이제 절로 그 방향으로 가려고 이제 좀, 예, 생각을,
그치. 그 방향으로 확실하게 밀리지는 않게끔.
예,
어떤 테크닉으로 하니? 안 밀리게 할 때?
저요. 좀 상체가 빨리 안 열리게끔 노력을 하죠.
맞아. 내 생각에도 그런 것 같아. 이게 세게 치려 그러면은 자꾸 이게 몸이 덤비고 나가잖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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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릴리즈가 잘 안 되는 거고, 최대한 가슴을 좀 뒤에다 두고서 릴리즈 하는 걸 신경 써야지. 로리 맥킬로이가 보면 그거 제일 거의 완벽하게 하잖아.
그쵸.
그래서 맥킬로이도 보면은 페이드는 거의 안 나는 것 같아. 미스를 하면 지금처럼 약간 훅구질로 가는 게 그게 미스고, 이거 덤비지 않는 거 자꾸 신경을 쓰면 될 것 같아.
저는 요즘 그 스윙 있잖아요. GG 스윙이나 그런 것도 해봤거든요.
GG 스윙.
근데 try를 해봤는데 저는 안 되더라고요.
해봤어?
그러니까 일단 너무 저도 받아들이는 게 잘 안 받아들여지고, 저는 이 오픈을 시키면서 채가 쳐지면서 드로우를 친다는 게 안 돼요.
채를 잘. 그게 나도 기억이 나는 게 네가 아시안 투어 뛰고 처음에 왔을 때 그때 약간 그렇게 쳤어.
예. 예.
몸이 완전히 먼저 나가고 채가 뒤로 쳐져가지고 막 푸시 훅 치고 막 그럴 때 내가 상체를 뒤에다 두고 이렇게 하체를 틀으라니까 그런 테크닉을 그때 처음 해본다 그랬던 것 같아.
예, 예. 예. 예, 예. 그죠, 그죠. 예.
그러면서 이렇게 하니까 공이 똑바로 나가는 게 신기하다고 막 그랬는데, 사실 그 테크닉을 또 몸에 익혔는데 이 몸을 열면서 채를 쳐지게 한다는 게 이게 사실 굉장히 쉽지는 않거든.
예, 예.
근데 그거는 나도 GG 스윙이라고 막 이렇게 유행을 하고 막 그래서 앨런도 좀 비슷한 스윙을 테크닉을 가르쳤었고, 그래가지고 나도 그거를 이제 많이 나름대로 보고 관찰을 하고 연구를 해보고 했는데, 이게 보니까는 일단 몸집이 커야 돼.
예. 맞아. 예, 그쵸. 예, 예.
골반이 하체가 좋아야 되고, 헬스를 하면서 병행을 하면서 그걸 해야지 그냥 그 테크닉만 가지고는 쉽지는 않겠다. 야, 벙커까지 들어갔네.
오늘 녹록지 않겠는데요, 제 골프가.
그러겠는데. 야, 나 있는 데서 어떻게 쳐야 돼? 저 나무 넘겨서 짧게 쳐야 되나? 저기서 어떻게 쳐야 돼요?
전 6번 주세요.
아, 감독님들 힘들게 공을 양쪽으로 찢어서 쳤어, 우리가. 그래도 벙커긴 벙커라도 이쪽이 앵글이 좀 낮긴 낮다.
네.
페어웨이가 훤히 보이네.
근데 저 벙커를 넘길 수가 없어서 벙커 전까지,
그렇지. 그 가운데 보이는 벙커 원래는 페어웨이 와야지 저 우드로 넘기고 그럴 텐데. 벙커 전까지.
예, 전까지 끊어갈게요.
Good shot. 아, 좋았어. 여기서 레슨을 한번 해주고 가라.
예. 예.
이게 지금 저 앞에 계곡 넘어가야 되고 되게 어려운 샷이잖아.
예. 예. 예.
네가 생각하는 페어웨이 벙커샷 정확하게 잘. 이럴 때,
일단 컨택이 가장 중요하잖아요. 어쨌든 이걸 넘겨야 되니까, 뒷땅을 치면 안 되니까. 그래서 저는 1번으로 절대적으로 공 포지션을 오른쪽에 두고 무조건 채는 짧게 잡아요.
채 짧게 잡고.
네. 그래서 컨택을 좀 더 중요시 생각을 해서.
클럽을 짧게. 아, 공만 정확하게 맞게.
네. 일단 첫 번째가 공 포지션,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이제 짧게 잡고 그립.
오케이.
그 두 개만 생각하고 거의 치거든요. 평소보다 좀 오른발에 놓고 채는 짧게 잡고.
그러네. 나이스 샷. 조금 요번에 topping인데 그래도 잘 넘어갔네. 그렇게 하니까. 후다닥 가서 빨리 쳐야겠다. 여기서 나도 벙커보다 좀 짧게.
샷!
잘 갔어요. 야, 이거 둘이 치는데도 생각보다 그렇게, 어?
뒷팀이 잘 쫓아오는 것 같아. 뒷팀이 잘 쫓아오는 것 같아.
아, 뒤팀이 빨리 오는 거야?
네.
저 사람들 내기를 안 하나 보네.
저 여기서 서드 샷 처음 쳐봐요.
<laughs> 진짜?
네. <laughs>
잘 됐네. 그러면서 연습하는 거 아니야?
그쵸. 오늘 녹록지 않은 날이에요, 진짜.
아, 맞아.
진짜 여기 라운드 많이 했는데 여기서 <laughs> 처음 쳐봐요.
처음 두 홀 또 보기 보기로 하고. 얼마나 되니, 남은 거?
대충 여기서가 173이거든요. 미터.
진짜?
오르막 해서.
그럼 160m?
저 그거 주세요. 필요할 것 같아. 네.
나도 더 길게 쳐야 되는 거 너무 짧게 쳤구나.
60. 아, 또 핀이 안 보이네.
이게 다 연습공인가 보다.
프로님 공 뭐예요?
나 브리지스톤. 나 타이거하고 같은 소속이잖아.
<laughs> 아,
몰랐어?
전화 드렸어요? 타이거 우즈님한테?
아, 전번이 바뀌었더라고.
아, 진짜요? 프로님 그거 당하신 거예요, 이제. 연락을 하도 안 해가지고.
<laughs> 안 보여요.
거기 보이는 그 빨간 해저드 맞고 바로 왼쪽 정도인 거야.
아, 예.
이것도 hook lie라 가지고 어떻게 치니? 참 치기 전에 설명을 해주라 진짜. 이 hook lie에서 네 구질이 그 들어오잖아.
예.
이런 완전히 훅이 날 수가 있잖아.
예.
그럼 어떻게 다르게 치는 방법이 있어?
그냥 페이스만 아주 살짝 오픈해 놓고 치는 건 거의 똑같이 치는 것 같아요.
똑같이 치고, 페이스만 열고, 오케이.
예. 페이스만 살짝 오픈해 놓고.
클럽 페이스 조절한다.
예.
고수들이 쓰는 방법인데. Good shot. 진짜 그렇게 치니까 거리 드로우는 거의 안 나네.
짧게.
나도 한번 그렇게 해볼까? 페이스 약간 열고. 주로 이런 정도에서 나는 그냥 약간 오른쪽이 비어 있으니까 오른쪽 그냥 보고 치는데,
예. 예.
나도 한번 해봐야겠다. 페이스 약간 열고. 그러니까 똑바로 가네.
킥. 들어왔다.
좀 비 맞기도 했고 약간 뒷땅. 확실히 경사면에서 치니까 좀 밸런스가 흐트러진다.
예.
몇 번 쳤어 지금?
전 6번.
6번.
예. 좀 앞바람이 있네요.
전에부터 보면은 내가 그 박준원이랑 같이 라운드를 할 때는 다른 선수들하고 라운드 할 때보다 훨씬 더 뭐라 그럴까, 정감이 간다 그럴까?
예. 예.
이게 잡는 클럽이 일단 비슷해. 다른 애들은 어씨 나 6번 치는데 뭐 8번 9번 치고 있으니까 뭐 그 친구들에게 경쟁하는 건 아니지만은 아무래도 부담스럽잖아.
제가 얼마나 프로님을 신경 쓰면서 라운드를 하겠어요. 제가 다 맞춰드리면서 지금 하고 있잖아요, 프로님.
아, 그런 거였어?
그럼요.
야, 나 이 벙커 턱을 못 넘어갔네. 저
아, 짧았네.
50도 좀 주시겠어요? 야, 이런 거 어렵다.
감사합니다.
이럴 때 보통 몇 번 치니?
저는 한 50 정도 되면은 9번 치고 40 쪽이면 피칭 쳐요.
40? 요거.
피칭 쳐도 될 것 같아요. 저라면 피칭 칠 것 같아요.
그래서 나도 피칭 대신에 나도 이런 거 한 50, 한 3, 40m 되는 거 50도를 그냥 벙커샷 하거든.
네. 네.
그래야지 좀 캐리가 나오더라고.
그러면 프로님 이런 거를 약간 모래를 많이 파시려고 하세요?
똑같이 쳐.
아, 똑같이.
얇게 파야 되는데 topping 날 게 두렵잖아.
네. 아, 예,
그래서 그냥 클럽만 바꾸고 한 15m, 20m짜리 벙커샷하고 똑같이.
예. 똑같이. Go. 아, 조금 짧았다.
아, 조금 짧았어. 오르막이라서 더 힘드네. 이렇게 해야지 큰 실수가 안 나오는 것 같아.
그쵸.
야, 요것도 되게 어려운데. Bump and run이야, 캐리야?
하, 쉽지 않은데. 굴려야 될 것 같아요.
몇 도로?
52도요.
52도? 뒷팀이 3명인가 봐. 야, 여기 턱이 캐리가 한 1m 짧았다, 그지?
서버리네.
한 여기 어디 프린지에 맞을 것 같았는데.
쉽지 않은 날이네요, 진짜.
나는 이게 divot에 들어가 있어. 저 퍼터 주실래요? 이게 봄철이 되니까 그린 주변에 lie가 별로 안 좋아가지고 약간 폭 들어가 있으니까 이거 어프로치를 못 하겠다. 칩샷을 못 하겠어. 내가 묘기를 보여줄게. 이런 거 약간 다운 블로우를 쳐서 탑스핀 걸리게. 그런 거 해봤니?
아니요.
그치? 요거 퍼터로 칩샷 하는 거야.
Nice on!
아, 여기 조금 약했어.
프로님, 골프 명언 중에 하나 있는데 뭐 있는지 아세요?
뭔데?
한 번도 안 해본 샷을 코스 나와서 하지 말라 그랬어요.
난 이거 많이 해봤어, 근데.
아, 진짜요?
많이 해본 샷이야. 막상 설명을 하고 칠래니까 이게 너무 세게 나갈까봐 그러긴 한데, 지금 이렇게 오르막을 탁탁탁탁 차고 올라오잖아.
쉽진 않았어요.
나이스. 오, 세이브 좋았어. 내가 말이야, 요거 다시 보여줄게. 이거 진짜 충분히 요렇게 divot에 있을 때
네.
요 퍼터로 약간 내리막듯이 스트로크를 하잖아.
네.
그러면 요게 당구 칠 때 약간 맞세이 효과가 있어가지고 요게 공을 오르막을 탁 치고 올라가거든.
네.
요렇게. 아, 이것도 너무 세다.
제가 한번 해볼게요. 제가 프로님보다 잘할 것 같아요. 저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 솔직히.
요런데 한번
이렇게 어렵게. 네.
오르막에서 라이 안 좋을 때 탁 스냅을 줘서 약간 다운 블로우로. 요렇게. 이게 어프로치나 칩샷 한 거보다 결과는 훨씬 좋다.
봄, 가을에 딱 좀 쓰기 좋네요.
그렇지.
네. 이 라이가.
일단 내 퍼터는 생략하고.
네.
이런 게 그 사람들이 많이 하는 꼼수인데, 그 필드에서 사실 이런 그 특히 봄철 같은 때 lie가 정상적이지가 않을 때는 컨디션이 이럴 때는 사실 약간 요런 테크닉을 평상시에 여기서 한번 연습을 좀 많이 해도 봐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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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이런 거 쓸모가 분명히 있을 거야.
그쵸.
대부분은 라이 안 좋으면은 그냥 뭐 8번, 9번으로 굴릴 생각만 하잖아.
그쵸, 그쵸. 네.
그러니까 그거보다는 뭐 방금 그 퍼터, 아, 나 여기 자꾸 부딪히지. 퍼터를 해도 되고 아니면은 그 하이브리드 클럽으로도 해도 되고, 조금 이 거리가 길 때는.
하이브리드?
핸들을 끝까지 출발하겠습니다.
확실히 안 나가요, 거리가.
오늘 그러네.
추우니까.
아, 추우니까 거리가 안 나.
아이언 거리가 가지라.
아까 나 지난월 페어웨이에서 7번 아이언 친 거거든.
아, 진짜요? 근데, 확실히 한 클럽이 안 나가네.
한 클럽 더 잡고 치니까는 거리가 많이 나.
예.
성렬이도 보면 참 대기만성한 것 같아.
그쵸. 성렬이가 골프가 좋아요.
옛날부터 스윙은 좋았잖아.
예, 예,
역시 근데 항상 보면은 늦게라도 꼭 우승하고 성공한 애들 보면은 그 기본적으로 스윙이 좋은 애들이 언젠가는 다 하더라고.
예.
나는 우리 아카데미 출신 중에서 그 앞으로도 이제 요즘 많이 잘하고 있고 앞으로도 더 기대가 되는 최민경 같은 애. 민경이도 스윙이 좋잖아.
그쵸, 그쵸. 예.
테크닉이 좋고. 근데 보통 약간 새가슴인 거? 막 그런 게 이제 경기 시합 많이 하고 그러면서 이제 점점 극복이 되는 것 같더라고. 그래서 계속 상위권에 올라오고 막 그러니까 그런 애들 보면 나는 꼭 우승은 할 것 같아. 예.
장타했습니다.
아, 파3.
위에 그린이에요? 와, 오늘 핀을 어려운데 주셨네요.
네, 145.
제가 드릴게요.
저 7번 좀 주시겠어요?
그러니까요.
뭐를?
핀이 오늘 시합핀이에요. 시합핀. 토너먼트 마지막 날 핀. 140.
오늘 촬영한다 그러니까 뭔가 좀 대단한 거 좀 보여달라고 일부러 핀을 저렇게 꽂아놓은 거 아니야?
어려운 곳에서 많은 걸 보여드려야죠.
몇 번?
141인데 오늘 좀 안 나가는 것 같아서 7번 칠게요.
7번.
7번 컨트롤.
그래서 내가 그랬잖아. 일단 클럽을 나랑 똑같은 걸 치니까 푸근해.
프로님 8번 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그거는 그런 데는 안 넘어가. 약간 컨트롤 스윙이라고.
예.
오, 좋다. 아, 다쳤어야 돼. 완전히 핀 방향이었는데 준원이 너하고 치다 보니까 이 절실함이 느껴진다.
예.
네 골프에. 그게 뭔지 알아?
뭐예요?
내가 요거 치고 내가 얘기를 해줄게. 오늘 오랜만에 치면서 다시 한번 내가 느낀 건데,
오케이.
나는 다쳤어.
Go!
못 올라갈까 봐.
Go! Good shot.
고? 나 불러주셨어요? <laughs> 내가 왜 절실함이 느껴지냐면은, 나도 약간 지금 드로우구질인데 나는 그래도 그냥 티박스 안에서 여유를 두고 치려고 그러는데, 너 아까 티샷 할 때 보니까 자꾸 요 발은 바깥에 나 있고 제일 끝에서 치더라고.
예. 예. 예.
그게 어떻게 보면 한 치의 땅이라도 내가 더 확보를 하겠다는 그런 절실함처럼 보이는 거야.
그런 건가요?
그래서 보면은, 야, 작가님 안 그래요? 이 진짜 완전히 이 친구는 그냥 내가 하나 끝까지 그냥 이거 하나라도 난 더 하겠다, 그런 절실감이 다 느껴지는 거야.
좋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서 카메라도 고프로네요.
아, 내가 이거를 여기 광고를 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전 무조건 할 줄 알았어요.
그럼 이거를 중계할 때도 많이 쓰잖아요.
많이 써. 이제는 뭐 한국에서도 완전 이 스포츠 쪽에서는 고프로가 완전히 자리를 잡았지, 카메라가. 그리고 화질도 좋아지고 막 이래가지고.
KOH 쓰지 마시고 GO를 쓰세요.
주요. <laughs>
KOH 써서 그런가 보네. 그걸 아셨네, 여기서.
그럴 수 있어. 내 거 저 위에 맞았으면 넘어가지 않았을까?
살짝 넘어갔을 수도 있어요.
넘어갔을 수 있겠지.
예.
위에 맞아서 이게 그린이 소프트해야지 쓸 텐데, 야, 올라와 보니까 저희가 약간 내리막이다 또.
아, 살짝 컸네. 예. 또 여기도 무조건 오른쪽으로 쳐야 돼요, 원래는.
그러네. 핀 보고 치는 데가 아닌데. 근데 너 왜 핀 보고 쳤어?
저는 공격적으로 치는 거죠. 골프는 고 아닙니까? 고! <laughs>
<laughs> 야, 이거 어렵다.
프로님께 상황이 좋을까요? 제게 상황이 좋을까요?
당연히 내게 좋지.
그쵸. 결과는 쳐봐야 아는 거니까.
이거를 그러면은 발자국 이것도 계산할 거 아니야.
하죠.
이거 계산 어떻게 하는지 좀 설명해 줘라. 여기 올라와서 또 공간이 있어?
일단 전체적인 걸음을 재고,
어,
평지, 여기서부터 여기는 대충 그래도 평지성이라고 보고, 여기서부터 여기의 거리를 또 따로 기억해놓고 전체를 기억해놔요.
평지. 어, 어,
왜냐면 여기서 여기만 빼면 여긴 다 평지잖아요.
어.
그러니까 오르막이 시작되는 구간만, 예, 그러니까 오르막이 시작되는 구간만 예를 들어서 한 여기서 저까지 한 7발이에요.
여기까지 하고 거기서 플러스 평지. 어,
그러면 한 내 느낌에 5발 정도를 더 보내요.
5발을 더해.
이게 경사가 좀 더 심하니까.
심하니까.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그러니까 저만의 데이터죠.
그러니까 이게 참 이 발걸음 세는 것도 내가 보기에 일이야. 이게 프로세스가 빨리빨리 막 돼야지. 자칫하면 저 플레이가 지연될 수 있고. 계산서 나왔어? 몇 발이야?
26인데요. 느낌에 이건 진짜 근데 감으로 쳐야 돼요. <laughs>
오케이. 그냥 감으로.
예.
야, 이건 내가 보기엔 반경 2m 안에 들어와도 대성공이다. 이 정도면은 내가 보기에는 그냥 나 빼실 것 같아.
그쵸.
나쁘지 않았어. 난 내 어프로치가 그거보다 훨씬 쉽게 느껴지는데.
노! 노! 오, 놀래라. <laughs> 지나가는 줄 알았어.
늘려고 치신 거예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임팩이 좀 세게 들어갔어.
오케이. 이 오른쪽 그린이 느린 것 같네요. 어이야.
아, 너무 좀 강했나 보다.
강했죠? 으야.
아, 덜 봤어. 여기는 일단 가는 걸로. 여기 팀들이 원래 진행이 다 빠른가?
아, 감사합니다. 아니, 저 팀만 빠른 것 같아.
그치?
거의 뭐 딱.
잘못 걸렸는데?
그니까.
우리가?